자, 여러분 오늘 그 이제 로스쿨 신입생을 위한 변호사 시험 준비 방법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시간으로 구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어, 변호사 시험에서 사실 모든 학생들이 다 민사, 형사에 완전히 매몰되어 있죠. 왜냐하면 절대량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이렇게 쭉 가서 결국엔 졸업할 때쯤 돼서 이제 공법 좀 볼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될 정도로 사실 여기에 대한 어, 집중도, 그 다음에 절대량, 여기에 치여서 사실 이 공법을 굉장히 등한시하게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전체 시험이라는 전략적 측면에서 보았을 때요. 자, 인풋 대비, 자, 아웃풋 관점에서 보았을 때요. 자, 여기에 드는 에너지량이 삼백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백만 투자를 해도 삼백을 이끌어낼 수가 있어요. 여기는 삼백, 삼을 그대로 투자해야 삼백을 끌어올 수 있다면 여기는 그거의 삼분의 일 정도만 올바르게 투자를 해도 어, 삼백이라는 동일한 어, 절대량을 확보할 수가 있는 만큼 이 공법이 오히려 더 전략적 과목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요, 어, 우리가 그렇게 하지를 못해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민형사는 사실 이제 실무 기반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사실 여러분이 배우는 학교에서의 이 교과목 하고의 연계성이 그나마 괜찮은 편이에요. 그런데 공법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헌법이나 행정법을 학교에서 배우는 교수님 수업을 듣다 보면 여기선 굉장히 일반적이고 추상적으로 가르쳐요. 학교에서. 그러니까 학교의 수업 내용이 결국에는 시험과 연계되는 이 수험 적합성이라는 부분에서는 상당한 괴리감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내가 공법을 메꾼다? 이게 사실상 불가능할 정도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법이랑 약간 멀어지게 되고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결국엔 전략 과목으로서의 그 실효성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획복하, 어, 확보하지 못하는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엔 공법이라는 것은 자, 이 맥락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얘기는 결국 민법이라는 것은 사익과 사익의 조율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 사적 자치의 원칙이 지배가 된다고 했을 때 결국은 공법이라는 것은 사익과 공익의 충돌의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익이 헌법이 됐을 때는 기본권이 되고 행정법이 됐을 때는 이제 이것이 어, 청구권, 어, 공권, 어, 주관적 공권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그래서 사익과 공익 사이에서의 충돌의 문제가 이게 전환이 잘 안 되는 거죠. 이 사익과 공익에서의 비교 형량이라는 이 부분이 공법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쟁점인데요. 이 맥락을 올바르게 처음에 인지를 하지 못하면 공법에 대한 맥락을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법의 맥락, 즉 사익과 형량, 어, 공익 사이에서의 비교 형량의 이 관점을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어, 잘 습득하느냐, 이 부분이 공법을 전략 과목으로 만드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테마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공법적인 맥락을 이 학년 정도 때에 자, 맥락을 파악하고요. 그 다음에 삼 학년 정도에 요거를 수험 적합성으로 연계한다면 짧은 시간 안에 공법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과목으로 전략 과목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어려운 부분은 이 맥락이라는 부분을 학교에서 어, 수험 적합성 연계될 수 있는 맥락으로 이렇게 가르쳐 주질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학원에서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시험을 앞두고서 와서 공법을 한다라는 거는 이미 이 맥락이 없는 상태에서 왔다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에 여러분들이 이 공법적인 맥락에 대해서 올바르게 파악을 해두면 그 맥락을 바탕으로 수험 적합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이 민사나 형사보다 훨씬 더 짧기 때문에 여러분의 전략 과목으로 하는 데 있어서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대표적인 예를 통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사익과 공익에 대한 형량에 있어서 공법적인 맥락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형량을 하는 행정법원이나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에서는 단순하게 사익과 사익 사이에서의 형량을 하는 민사법원과는 다른 고민을 하게 되겠죠. 즉 민사법원에서는 사익과 사익 사이에서 두 사람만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적 자치의 원칙에 따라서 결국에는 조정에 의해서 해결되는 게 제일 좋아요. 즉 당사자 사이의 이익이 다른 대세적 효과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 둘 사이에서의 최종적인 만족만 이끌어면 되는 게 바로 민사법원 판사의 최종적인 고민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행정법원하고 헌법재판소는 이와는 다르죠. 그래서 민사법원은 소가에 따라서 판사가 한 명만 되어도 이런 사익과 사익에서의 조정의 문제는 그리 어렵게 되지가 않는 거지만, 이것은 공익이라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행정법원 판사가 세 명이나 투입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재판관도 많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즉 여기서는 어떤 문제가 있느냐, 바로 처분청이라는 행정청이 있죠. 이 행정청에 자, 일 차적 판단권을 존중해줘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는 자, 국회의 입법 형성권을 존중해줘야 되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이게 공익에 대한 고려가 되는 거예요. 자, 요 두 가지 가치가 행정법하고 헌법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자, 소송 요건에서도 민사와는 다르게 굉장히 엄격한 형성, 어, 형식적인 소송 요건을 요구하죠. 원고 적격, 대상 적격, 엄격한 제소기간, 청구기간, 관할, 뭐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공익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어떠한 법적 안정성에 대해서 사인이 시비를 걸 때에는 아무 경우에나 시비를 걸지 아니하고 엄격한 요건이 충족된 상태에서만 시비를 걸 수 있도록 함으로써 민사에서는 필요 없는 남소 방지를 통한 행정 효율성, 그 다음에 소송 경제적 가치의 달성이 여기서는 요망되기 때문이에요. 국, 어, 헌법재판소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국회 입법 형성권에 대한 존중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위헌법률 심판 제청이라든가 그 다음에 위헌심사용 헌법소원에서도 재판의 전제성이라는 엄격한 요건을 요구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만 규범을 통제할 뿐이지 추상적으로는 통제할 수 없다라는 이런 엄격한 소송 요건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소송 요건이 충족됐다 그래서 본안에 들어갔을 때에도 민사하고는 완전히 달라지죠. 민사에서는 사인과 사인 사이에서의 사익과 사익의 조정의 문제로만 귀결이 되는 반면에, 자, 행정과 헌법에서는 예를 들어서 행정청에 재량이 부여가 되어 있다면 이 재량에 대해서는 일탈남용 여부에 대해서만 소극적으로밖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행정청의 재량권을 존중해줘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이죠. 헌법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입법부와 그 다음에 행정청에게 권한이 많이 부여되어 있다면 이 권한이 부여되어 있는 만큼 이것에 대해서는 소극적 사법심사, 그래서 자의금지가 있는지 여부만을 소극적으로밖에 들여다보지를 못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민사와 공법관계에서의 전환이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러한 맥락을 여러분들이 요 정도에서는 파악이 되어야 이런 맥락을 기반으로 해서 수험 적합한 어떠한 상태로 전환이 자연스럽게 연계가 되어야 되는데, 맥락이 파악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험에 쫓겨서 결국에는 맥락 없이 우리가 시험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공법이 마치 어떤 인상을 주냐면 뜬구름 잡는 이야기, 와닿지 않는 추상적인 영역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치부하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이렇게 약간은 애매모호한 듯한 추상적이지만 그 안을 관통하는 이러한 큰 중심의 맥락이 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내용의 엄청난 절대량을 다 흡수, 이해해야 되는 민사, 형사보다는 오히려 더 방법론적 측면에서는 더 전략적인 과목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에 대해서 내가 공법적인 맥락을 조기에 확보한다라는 것이 전체 시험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느냐를 굉장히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학년 어, 방학 기간이라든가 아니면 일 학년이 끝나는 시점에서 공법에 대한 맥락을 확보한다라는 이 목표를 단기간에 설정하고, 그 다음에 맥락에 대한 파악이 어느 정도 되는 상태까지는 형성을 해 놓고, 그 이후에 뭐 객관식이 됐던 사례형이 됐던 그 다음에 어 뭐 기록형이 됐던 수험 적합한 방식을 조금만 더 체득해서 플러스 한다면 여러분이 공법은 여러분의 전략 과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도 어, 이렇게 재학생들이 공법적인 맥락을 올바르게 빠른 기간 안에 형성할 수 있는 컨텐츠를 여러분 학기 중에 맞춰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어, 공법적인 맥락에 대해서 내가 학기 중에 올바르게 형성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자, 이런 강의를 통해서라도 어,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조기에 확보한다면 여러분들이 변시와 관련된 이런 장기적인 프로그램 내에서 굉장히 우월적인 지위를 선점할 수 있다라는 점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드려요. 특히나 이제 헌법 같은 경우에는 행정법에 비해서 더 추상적이죠. 그러면 추상적일수록 여러분들은 보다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중요한데, 추상적인 내용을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까 강조했던 공법에 대한 맥락 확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소송 요건이라는 어, 기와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소송의 기술이라는 승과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본안에 있어서의 판단이라는 어, 전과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결정, 판결이라는 결과 관련된 부분들이 기승전결의 형식으로 유기적이고 체계적으로 여러분들이 맥락을 확보하는 것. 자, 이것이 첫 번째 단계인데, 이 첫 번째 단계가 올바르게 선행되지 않으면 어, 이 공법은 계속 추상적인 상태로 여러분의 마음의 짐으로만 남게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공법이 어느 정도 이렇게 맥락이 형성되지 않게 되면 여러분들의 주력 과목인 민형사에 대한 올바른 전념성을 또 오염시킨단 말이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니까 오히려 여러분들이 학기 중에 어, 맥락에 대한 파악을 위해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하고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는 것, 그것이 로스쿨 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러한 맥락과 관련된 세부적인 내용, 자, 그런 내용들은 또 기회가 될 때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